이번 시간에는 2023학년도 수시지원 지도를 앞두고 수시 모집 전반에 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신고등학교 교사 김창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원여고 박문수입니다.
지난해 2022학년도 입시는 사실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개정된 교육과정이 본격적으로 대입에 적용되고 또 이 통합형 수능이 실시되고 그러면서 다소 어수선한 가운데 실시됐는데요. 올해 수시는 뭐 작년보다는 그렇게 변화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래도 변화된 것들이 있어서 하나하나 항목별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이 가장 중요하겠죠. 일정을 특별히 그 수시 모집 일정에서 뭔가 좀 변화됐다거나 달라졌거나 아니면 주의할 거 이런 것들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우선 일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정의 변화는 큰 변화 없습니다. 그대로 가는데요. 일반적인 학생들 같은 경우는 9월 달부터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됩니다. 9월 13일부터 17일 토요일까지 3일 이상 원서 접수가 진행이 되고요. 물론 재외국민 전형은 7월 달부터 시작이 되는 건 작년과 동일합니다. 자, 전형 기간은 원서 접수가 끝나면 12월 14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 전형 기간 중에는 중요한 날이죠. 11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수능시험 진행이 됩니다. 학생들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요. 네, 꼭 대박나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시 전형은 중간에 합격자 발표라고 등록해서 마지막에 12월 27일까지 수시 전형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그 2020학년, 2023학년도 이 수시에 이런 그 변화된 것들을 보시기 전에 큰 틀에 있어서 한번 전체적으로 2023학년도의 수시의 변화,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 주시죠.
네, 제가 키워드별로 이렇게 운을 띄워봤는데요. 첫 번째는 2023과 2025, 2022, 네, 큰 차이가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수학선생님이라 이렇게 근사하다는 기호를 썼는데요. 자, 작년엔 어떤 일이 있었나요? 공정성 강화 반응이 적용이 됐고 올해 3년차죠. 네, 통합형 수능 적용이 됐습니다. 약대, 의학계열 인기 여전했습니다. 자, 이것 말고 제가 올해 강조드리고 싶은 건 우선 첫 번째는 이겁니다. 이전 연도의 입시 결과 중 수능 결과를 중심으로 바탕으로 수시 모집에 지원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인문 같은 경우에는 경영학과고요. 자연계열은 컴퓨터학과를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이 두 학과 모집 단위에 대한 입시 결과를 2021, 2022를 비교를 해보고 증가한 것은 흑색으로, 감소한 것은 적색으로 표시를 해봤는데요. 인문과 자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인문, 네, 적색이 많고요. 자연, 적색이 좀 적은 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인문 계열 같은 경우에는 정시 모집의 입시 결과의 변화가 크다. 특히 하락의 폭이 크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번 수시 모집을 할 때 적극적으로 수시를 지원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정시 수능 위주 전형에 대한 결과를 좀 감안하면서 지원하세요 라는 말씀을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수능이라는 것이 정시에서만 작용을 하는 게 아니죠. 네, 수시에서도 최저학력 기준이라는 것을 강력하게 작동을 하게 될 텐데요. 특히나 네, 드라마틱한 전형이죠. 논술 전형입니다. 학생들의 관심이 높은, 경쟁률이 높은 전형인데요. 최저 충족률에 대한 것을 제공한 대학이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하고 경희대학교가 홈페이지에 공지를 했는데요. 가톨릭대학 먼저 살펴보시면 수능 이후에 대학별 고사를 본 의예과하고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는 수능 이후에 보다 보니까 수능 이미 최저를 충족한 결과도 나와 있는 상태니까 결시율이 많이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질 경쟁률이 현저히 낮아졌는데요. 의예과는 65%가 감소되고 간호학과는 무려 90%가 감소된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자, 경희대학교도 마찬가지인데요. 경희대학교는 수능 최저 충족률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팜 과학과부터 약학까지 살펴보면 수능 최저 충족률은 약학과가 제일 높았죠. 물론 자연계열과 동일했던 최저학력 기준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올해는 높아졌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하지만 의예과는 높죠. 네, 46%밖에 수능 최저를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질적인 경쟁률은 스마트팜 과학과 같은 경우에는 25대 1에서 6.5대 1로 무려 74%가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수능 최저학력, 수능이라는 부분이 정시 이외에도 수능에서도 강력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 올해 꼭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그 최초 경쟁률이 수능 최저 기준 때문에 최대 90%까지 감소된 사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만큼 수능이라고 하는 게 정시뿐만 아니라 수시에서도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러면 올해 2023학년도에 이 수능 최저 충족 기준이 달라지는 대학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 좀 사례를 좀 보여주실까요?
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변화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흐름의 변화는 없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작은 잔잔한 변화는 있겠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변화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은 변화라는 용어보다는 완화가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의 대학들이 수능 최저학력을 완화하거나 적용하지 않는 폐지를 택했습니다. 물론 반대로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던 학교장 추천 전형에 1개 3등급을 요구하긴 하지만 대부분의 학교들이 완화로 돌아섰는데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가톨릭대학교 2개 합 6에서 2개 합 7, 네, 서울과기대 2개 합 6에서 2개 합 7, 세종대학교 2개 합 6에서 2개 합 6, 인문계 2개 합 7, 자연계로 이렇게 조금 완화된 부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수능 최저 기준에 관해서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입시에서 어떻게 보면은 사실 이 부분이 그 가장 큰 변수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경쟁률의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일단은 지원자들이 어떤 그 규모의 변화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사실 많은 관심을 갖고 지금 전국적으로 이 그 학령인구 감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올해 수험생들의 규모가 어떨지 이 학령인구 감소와 연결지어서 올해 수험생을 한번 추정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선생님 말씀대로 올해 교실에 앉아있는 고3 학생들 인원 줄었습니다. 7,000명 정도 줄어서 43만 명의 규모인데요. 사실은 규모가 준 것도 이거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패턴이라 당연히 저희가 인지할 부분이지만 제가 조금 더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준비한 학생들의 패턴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올해 3월 학평을 응시한 현황을 보시면 한국사를 기준으로 보면 4만 명 정도가 감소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소의 추세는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런데 확률과 통계 미적분기하 수학 선택 과목에 응시한 학생들의 비율을 보면 확률과 통계는 감소했고요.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증가했습니다. 그럼 저희는 어떻게 판단할까요? 아, 자연계열 학생들은 증가했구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섣부를 수 있겠지만 한번 사탐, 과탐까지 비교하면 조금 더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옆에 화면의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사회탐구 인원은 56에서 54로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과학탐구는 43에서 45%, 반대로 2% 증가했거든요. 그러면 수학 선택 과목에 응시한 학생들의 경향, 그리고 탐구 과목에 응시한 학생의 경향을 살펴본다면 올해도 자연계열 학생들의 증가는 여전히 계속된다. 큰 전체 인원은 감소하고 있지만 자연계열 학생들은 증가하고 있다. 물론 올해 변수는 그거죠. 재수생, 졸업생들입니다. 졸업생들은 얼만큼의 응시를 어느 규모로 어느 계열로 갈 거냐, 이 부분도 꼭 보실 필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는 이겁니다. 네, 성별에 따라서 영역에 대한 유불리가 좀 작년 있었습니다. 올해는 이 부분이 어떻게 나타날지 대단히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요. 국어 영역 같은 경우에는 남학생과 여학생의 차이가 등급별로 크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남학생, 여학생 보면 대부분 학생들이 등급마다 비율들이 비슷했는데요. 국어 영역과 달리 수학 영역 같은 경우에는 네, 차이가 컸습니다. 남학생은 100명 중에 6명 1등급이라면 여학생은 그의 3분의 1 수준인 2명이었습니다. 2등급도 마찬가지였죠. 남학생이 9%였는데 여학생은 그의 반인 5%였습니다. 3등급도 13%, 여학생은 9%. 그래서 상위 등급의 여학생 1, 2, 3등급의 비율을 보면 여학생들이 현저히 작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올해도 이런 경향성이 계속 유지가 될지도 조금 관찰하실 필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그 수험생 감소에 따른 영역별 지원 응시 비율까지 살펴보셨는데요. 이번에는 학생부 교과 종합 논술 같은 수시 전형의 전형별 모집 인원 규모를 모집 인원 비율로 한번 비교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간단합니다. 전국적으로는 교과, 서울시는 수능과 학생 종합전형의 큰 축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 시내로 본다라면 학생들한테는 종합전형을 메인, 그리고 수능 전형을 고려해야 되는, 또 더 큰 틀로 본다라면 수능이 36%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능이 최저로 작동을 하고 있는 교과 전형의 절반, 그리고 고려대, 홍익대, 이화여대와 같이 종합전형에서 수능 최저를 요구하는 학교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서울 지역을 바라보는 것과 전국의 모집단을 바라보는 것은 시각이 달라야 된다라는 부분을 올해는 좀 체크를 좀 하실 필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서울 지역의 교과 전형 비율이 16%가 되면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이제 서울 지역에서 이 학생부 교과 전형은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의 수도권 대학에 2022학년도부터 지역균형 전형을 실시하죠. 그러면은 전체 학생부 교과 전형 이외에 순수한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실시하는 지역균형 전형도 한번 그 정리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역균형 전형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주시죠.
네, 지역균형 전형 큰 변화 없습니다. 다만 건국대처럼 학교 생활기록부 교과백이었던 것에 서류가 들어온 학교가 있지만 대부분은 교과 중심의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변화로 볼 수 있는 것은 추천 인원의 변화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명수 제한이었죠. 그것이 5% 비율로 바뀌게 되었고요. 그런 학교가 또 있을까요? 네, 다른 학교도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인원이 인문자연 각 4명에서 각 4명을 해서 총 7명인데 8명으로 확대가 됐고요. 서울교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무제한이었던 것이 3명으로 축소가 됐고요. 서울시대 반대로 4명에서 8명으로 2배가 증가했습니다. 성균관대학교는 퍼센트가 4%에서 10%로, 그리고 세종대학교는 인원 제한이 무제한으로 변경이 됐고요. 중앙대학교도 2배가 넘는, 2배에 해당되는 10명에서 20명, 홍익대도 5명에서 10명으로 이렇게 추천 인원의 규모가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추천 인원이 늘어난 것이 그럼 입결에 영향을 미칠 거냐? 우선 작년도에 모든 인원을 채워서 추천한 학교들이 많지 않았다라고 대학에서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인원이 늘어났던 부분이 사실은 어떻게 적용이 될 것이냐? 큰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물론 경쟁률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인원에 대한 변화보다는 경쟁률이나 선호도에 따른 변화가 더 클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이 지역균형 전형은 아무래도 우리 학생들이나 선생님들의 관심이 많은 전형이어서 조금 더 이 부분을 같이 말씀 나눠보고 싶습니다. 조금 전에 바로 인원의 변화에 대해서 짚어주셨는데요. 이번에는 전형 방법에 대해서 조금 살펴봐 주시면 어떨까요? 제가 알기로는 이 교과 전형인데도 불구하고 서류 평가를 정성적으로 평가하는 대학들이 있어서 일부 수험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라고 하는데, 이 교과 전형의 이런 그 전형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교과 전형도 정성평가라 이 제목 보고 놀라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대부분의 교과 전형은 교과 100 맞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던 건국대 사례처럼 교과 100에서 서류가 들어가 있는 대학들이 있는데요. 서울 시내로 예를 든다면 경희대, 고려대, 그리고 건국대, 동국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국대와 동국대 이제 최저를 요구하진 않는 전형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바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종합전형의 폭도 고려할 부분이고요. 학령이가 줄다 보니까 똑같은 석차지만 등급이 달라지는 이런 부분을 고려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아마 대학에서 고려해서 전형을 설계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처음으로 실시되는 건국대나 경희대 같은 경우에 서류평가의 사례를 실제 대학이 발표한 자료가 있으면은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특히 올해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건국대와 함께 5개 대를 공동 연구를 했던 부분을 미리 적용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고 요강에도 실어놨습니다. 경희대를 예를 든다면 경희대의 정성평가 같은 경우에는 평가 자료는 교과 학습 발달 사항만 그리고 세부 특기사항을 포함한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을 반영해서 두 가지 요소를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학업 역량, 그리고 두 번째는 진로 역량 이렇게 나눠서 보게 될 텐데요. 둘 다 50%씩 반영을 하게 됩니다. 학업 역량 같은 경우에는 평가항목을 세 가지로 나눴는데요. 학업 성취도, 학업 태도, 탐구력입니다. 새롭게 이제 탐구 활동이나 이런 부분이나 탐구 역량을 탐구력이라고 표현했다는 부분을 조금 주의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텐데요. 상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 학업 성취도는 당연합니다. 네. 교과 성적을 어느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특히 주요 교과 이외의 것들도 얼만큼 잘하고 있습니까? 성적이 상승됐습니까? 라는 부분을 통해서 학업 성취도를 보게 될 것이고요. 학업 태도는 그겁니다. 네, 인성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지에 대한 열정 부분을 보겠다는 뜻이고요. 탐구력은 네, 노력한 정도로 보는 겁니다. 교과 수업 활동 등에서 어떻게 지식을 확장하려고 했습니까? 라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이 성과가 낸 부분이 있습니까? 라는 부분을 좀 보겠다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 평가 요소는 진로 역량입니다. 진로 역량은 우리과와 관련된, 그렇죠? 지원한 모집 단위와 관련돼 있는 관심도가 어느 정도 있습니까? 준비도가 뭡니까? 라는 부분인데, 첫 번째 준비도는 이겁니다. 전공과 관련된 교과를 이수했습니까? 라는 거죠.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했습니까? 어느 정도의 이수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까? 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이수단을 통해서 얼만큼의 성취도를 보게 된다라는 평가 기준을 올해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선생님께서 설명하신 거를 들어보니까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하고 많이 유사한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6개대 공동연구에서 여태까지 활용했었던 학업 역량, 전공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이렇게 4개의 요소를 최근에 5개 대학에서 서울여대를 제외하고 5개 대학에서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이렇게 바꿨는데 바뀐 요 평가 요소가 2024학년도부터 적용한다라고 했는데 이 교과 전형에는 2023학년도부터 적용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탐구력 같은 경우, 탐구 이 력은 그 경험에서 우러난 것을 얼만큼 역량으로 키웠느냐라고 하는 것 쪽에서 좀 보셔야 되니까 건국대와 경희대는 이 학교 홈피에서 발표된, 요강에서 발표된 이런 학생부 교과 전형의 종합평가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한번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만 여기서 제가 또 강조를 또 하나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게 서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건 교과 전형이거든요. 그러니 교과 전형의 특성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서류가 교과를 넘어설 수 있다라는 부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하지 않다라는 부분을 조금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역시 교과 전형이라는 말씀이죠. 예, 이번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의 구체적인 반영 과목에 대해서 좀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선생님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보시고 이제 학생 지도에 참고하실 거니까요. 제가 간단히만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교과 성적을 반영한 방법들이 학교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대학별 환산 점수를 통해서 교내의 석차 연명부를 가지고 지원하는 거 맞습니다. 특이한 학교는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죠. 네, 이 학교입니다. 한국외대죠. 한국외대 같은 경우는 올해도 등급별 점수 이외에 원점수를 기준으로 동일하게 점수를 부과한다고 합니다. 네, 예를 들면 국어, 영어, 사회, 과학 같은 경우는 85점 이상만 맞으면 2등급과 동일한 점수를 주게 된다는 뜻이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5점 낮은 8점 이상이면 등급과 상관없이 2등급에 해당하는 점수를 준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살펴보시면서 학생들을 지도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또한 교과 전형에서는 교과 성적도 중요하지만 교과 성적만큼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거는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학교를 그냥 예시로 한번 들어봤는데요. 어디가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는 성적들을 봤을 때 제가 두 대학을 표시를 해볼 텐데요. 바로 고려대학교 한양대입니다. 고대와 한양대 차이는 뭔가요? 네, 수능 최저의 유무입니다. 수능 최저가 없는 한양대학교는요, 고려대학교보다 높은 컷을 가지고 있고요. 네, 고려대학교는 반대로 한양대학교보다 더 낮은 컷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학생들의 지원자가 다르다라는 부분이고요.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 교과만 있느냐, 교과도 있느냐의 차이점 분명히 살펴보시면서 지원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계열별로 차이가 좀 크다라는 부분이죠. 작년에 교과 전형에 대한 샘플을 제가 경영학과와 컴퓨터학과 쪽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인문 같은 경우에는 모집 인원의 변화가 크지 않았고요. 자연계로 모집 인원의 변화가 조금 감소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경쟁률은요, 인문 쪽이 더 컸고요. 그리고 충원율도 훨씬 더 인문 쪽이 더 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인문계열 학생들이 자연계열 학생들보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수시를 지원했다. 왜냐하면 수능 최저 충족 또는 수능 위주 전형에 대한 우선 불편함이 아마 수능 수시 전형에 조금 더 몰입도를 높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올해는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이 수능에 대한 준비에 따라서 교과전형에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학생부 교과 전형, 지역균형 전형에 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넘어가서 2024학년도부터는 자기소개서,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자기소개서가 폐지되죠. 근데 2023학년도에도 일부 대학이 자기소개서를 제출받지 않은 대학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자기소개서를 꼭 준비해야 되는지, 이 학생부 종합 전형에 지원할 때 자기소개서와 관련된 이 부분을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선생님 말씀대로 올해 자기소개서 제출 마지막 해입니다. 그런데 올해도 여전히 자기소개 요구하는 학교 또는 전형이 있습니다. 예를 든 부분인데요. 자, 화면을 보시면 제출하는 대학과 제출하지 않는 대학 또는 전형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제출하는 대학을 주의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올해가 마지막인데도 자기소개를 요구한다. 분명히 자기소개서를 의미 있게 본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 대학을 지원할 때는 자기소개서를 정성껏 쓰셔야 되겠습니다. 다만 자기소개서가 화려해서 붙은다는 표현은 아니고요. 자기소개서가 반드시 나의 생활기록부와 그리고 나의 역량을 보여주는데 충분히 해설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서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논술 전형 쪽을 한번 정리를 해보시죠. 사실 논술 전형은 모집인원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상위권 대학 중심으로 거의 10% 정도의 모집인원 규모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요. 물론 뭐 졸업생이나 아니면은 학업 역량이 수능 역량이 뛰어난 일부 지역 학생들에게 기회가 있다라고 하지만은, 기회가 된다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나머지 지역 학생들에게도 분명히 논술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해와 달리 올해 달라진 이 논술에 대해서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올해 논술 전형 키워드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네, 과학 논술이 없는 자연계 논술 존재합니다. 네, 건국대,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과학 과목을 논술로 범위에 포함이 됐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수학만 보는 수리 논술 변경이 됐고요. 올해 새로 신설해서 적용하는 대학 하나 있죠. 홍익대 세종 캠퍼스입니다. 이 대학도 수리 논술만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패턴 자체는 수리 논술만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리 교과, 수학 교과가 어느 정도 포함이 되고 있느냐? 기본적인 건 수학, 수학 1, 수학입니다. 자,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네, 미적분, 기하, 확통의 포함 여부에 따라서 유불리가 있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고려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좋겠고요. 또한 시험 시간도 70분부터 150분까지 다양합니다. 본인이 어느 정도의 집중력을 가지고 있는지 평소에 조금 연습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선생님께서는 수학 교과 출제 범위를 말씀해 주셨는데 과학 교과는 어떤가요? 과학 교과도 대학에 따라서 범위가 좀 다르죠?
네, 조금 다른데요. 우선 첫 번째 특징은 이제 과학은 이제 대부분 대학들이 보지 않고 있다. 과학을 보는 학교는 연세대, 그리고 중앙대가 대표적인 대학이고요. 그리고 의학계에서 아주대와 경희대가 보고 있다. 그리고 연세대 미래가 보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 연세대입니다. 연세대는 모집 단위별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모집 요강에 보면 우리 과로 올 땐 이 과목을 꼭 해야 됩니다라는 선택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경희대 의대, 그리고 연세대 미래의 의대 같은 의예과 같은 경우, 그리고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물화 생명과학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응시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대 의예과는 생명과학을 지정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과학2가 포함된 학교들도 있습니다. 경희대 의대 같은 경우, 그다음에 연세대 중앙대는 과학2까지 포함되고 있으니까 내가 수능에 대한 부담 플러스 과학2에 대한 논술 준비까지가 가능한지 이런 부분을 보면서 논술 전형을 준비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학생부 교과 종합 논술 이렇게 각 파트로 나눠서 짧게 짧게 좀 훑어봤는데요. 이제는 마무리하면서 주요 대학별로 변화된 거를 한번 묶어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모든 대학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시간도 제한적이니까 관심을 많이 두고 있는 대학을 중심으로 몇 개 대학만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학은 건국대학교입니다. 건국대학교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큰 특징은요, 네, 교과 전형의 서류가 도입이 됐다. 그래서 수능 최저가 폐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논술에선 자연계의 과학 논술이 폐지돼 수학 논술만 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경희대 네오 르네상스 전형입니다. 수능 최저 작년에 한번 적용했는데 올해 다시 폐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형명이 그냥 지역균형 전형으로 바뀌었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가 1등급이 완화되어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동국대학교는 추천 인원을 7명에서 8명으로 확대가 되었다. 그리고 1단계의 선발 배수를 확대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두드림 같은 경우는 2.5배수에서 3.5배수로, 그 다음에 고른계 통합은 3배수에서 5배수로 확대를 했습니다. 라는 부분이고요. 서강대학교는 고교장 추천 인원이 10명이 되었다라는 부분이고요. 서울대입니다. 서울대 가장 큰 특징은 지역균형이 이제 단계별 적용이 됐습니다. 예전에 서류와 면접이었는데 올해는 1단계 서류를 보고 난 다음에 2단계에서 면접을 보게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서울대 수능 최저 완화됐습니다. 세계 2등급에서 세계 합 7로 완화된 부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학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지역균형 전형, 네, 인원 2배로 추천 인원이 증가되어 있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이 분리가 됐습니다. 종합전형 1 면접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 2 서류형에서 373명으로 많은 인원 면접형에서 80명은 서류형은 작은 인원을 선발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균관대학교의 네, 특징입니다. 수능 최저 변경되어 있다는 특징이고요. 논술 전형도 당연히 같이 최저가 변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에서는 이제 학생부를 반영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수리 논술만 한다라는 특징 보시면 되겠습니다. 숙명여대 특징은요, 이겁니다. 서류형에서는 인문계 선발하지 않습니다. 면접형에서는 자연계열 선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서류형으로 나는 인문계를 가겠습니다. 불가하다는 거 꼭 살펴주셔야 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자, 이화여대입니다. 자기소개서 제출이 폐지가 됐고요. 그리고 수학 포함해서 2개합 5, 6으로 수능 최저가 완화됐습니다. 자, 6, 7에서 5, 6으로 완화되네 2개에서 3개에서 2개로 완화된 거 맞습니다. 하지만 수학이 꼭 필수로 들어가 있다는 점 체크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중앙대학교입니다. 논술 전형에서 출결만 반영하고 비교과 봉사는 반영을 폐지했다라는 보시면 되겠고요. 한국외대입니다. 네, 비교과 없앴습니다. 그리고 면접 비율이 강화된 면접형 전형을 운영한다라는 부분이고요. 한양대학교, 네, 의예과 모집을 하지 않습니다. 어디서요? 논술 전형에서요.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울산대 의예 같은 경우는 2024에서 이제 의예과를 모집하지 않습니다. 올해가 마지막이 된다는 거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마지막 대학입니다. 홍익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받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3학년도 수시 모집 전형 전반에 관해서 살펴봤는데요. 학생부 교과 종합 논술의 각 파트에 관해서는 전형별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오늘 영상이 우리 선생님들이 2023학년도 수시 지원 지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